모찌엘 채널 아무래도 오늘로 이제 나락이. 자, 다음. <laughs> 야, 이게 이렇게 붙는 게 맞는 거냐? 준빵찌 vs 평학찌! 야, 이거 어떡하면 좋냐? <laughs> 야, 커플이 나와? <laughs> 여러분, 지금까지 모찌엘 채널이었습니다. 어? 뭐지 이거? 어, 편지다! 모찌엘님께 안녕하세요. 모찌엘 유튜브를 잘 보고 있는 모구찌입니다. 모찌엘님의 로블록스 친구 추가 목록이 궁금해요. 그 중에서 가장 좋아하시는 분은 누구인가요? 모찌엘님 최애를 알려주세요. 와! 이거 엄청 재밌겠는데? 모찌! 엄청 엄청 좋은 생각이 났죠? 모찌엘 유튜브 최초 모찌엘 로블록스 친구 목록 공개하도록 하겠죠? 바로 가자! 그 김에 모찌엘 최애까지 공개해버리는 거야! 야, 잠깐만, 그래도 되는 건가? 큰일 아니야. 아무튼 가자! 맞지 맞지 맞지. 안녕하세요 모구찌, 반갑죠? 오늘 있지 반가워할 만한 일은 아니야 모찌. 오늘 로블록스에 누가 누가 친추되어 있는지 공개한과 동시에 모찌엘 최애를 골라보도록 하겠죠. 오늘 진짜 모찌엘 나락가는 날이야. 어떡해, 큰일 났어. 아무튼 바로 시작해보자. 모찌! 첫 번째로 나올 친구들은, 우와, 하느님이랑 꼬예유님? 잠시만. 와, 야, 큰일 났다. 두 분 다 게임을 굉장히 잘하시는데, 야, 이거 어떻게 고르냐? 하느님이랑 꼬예유님 중에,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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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이거 어떻게 골라? 벌써 망한 것 같아. 모찌 마음을 정했어. 모찌엘이 구구 포레스트 나이트에서 살아남게 해준 하느님을 고르겠어. 미안하죠? 어떡해. 우와, 킨털님이랑 준빵찌! 야, 이거 어떡해. 큰일 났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킨톨찌랑 준빵찌. 야, 모찌 보고 이걸 고르라고 하는 거야 지금? 있어봐. 킨톨찌 예뻐. 일단 <laughs> 예쁜 언니야. 근데 준빵찌는 모찌랑 부산에 여행까지 갔다고 알잖아. 어떡해, 어떻게 여행 간 친구 버려? 아니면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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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언니야 버려? 어떡해. 나 이거 어떻게 고르라는 거야? 안 되겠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준빵찌 올라가. 킨톨님 죄송합니다. 어? 개신사님이랑 겜버링즈! 야, 이거 어떡하면 좋냐, 이거? 야, 이거 동족 배신해? 동족 배신해야 돼? 아니면은. 근데 뭐지, 좀 할 말이 있어. 겜버링찌 관련해서 한 말이 있어. 할 말이 있어. 우리 겜버링찌가 있잖아. 모찌의 유튜브 중에 최애야. <laughs> 모찌엘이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겜버링찌 유튜브를 보고 모찌엘이 자랐거든. 그래서 모찌엘이 유튜버가 된다면은 겜버링찌 같은 유튜버가 되고 싶다고 옛날부터 계속 생각했어. 우리 겐스찌도 모찌엘 유튜브에 댓글 많이 달아줬지만 겜버링찌 모찌엘 최애니까 올라가!
<laughs> 너무 무서워. 이거 살벌해. 벌써 16강이야? 14명 남았대. 자, 다음. <laughs> 잠시만요. 야, 이게 이렇게 붙는 게 맞는 거냐? 아니, 잠시만. 슈퍼맨 둘이 이렇게 붙어버리면 <laughs> 슈퍼맨 둘 중에 누가 더 좋냐고 묻는 거랑 뭐가 다른데? 못해 진짜 큰일 났다. 동욱지랑 영식지 중에 왼쪽이 영식지 오른쪽이 동욱지인데, 아, 어떡하면 좋지? 잘생긴 영식지, 귀여운 동욱지. 미안하지야. 모찌를 파란색 좋아하니까 간다. <laughs> 아름지랑 유기사. <laughs> 어떡해! 아름지랑 유기사? 잠시만요. 모찌 친밀감으로 따지면 거의 최상급인 둘인데 이거 어떡하지? 와, 진짜 큰일났다. 아름지 나한테 지금 밥 사준 게 100번은 넘을 건데 좋게? 아, 그렇다고 우리 기사찌는 모찌리 밥을 100번은 더 사줘도 안 아까운 귀여운 친구. 어떡하면 좋아. 이거 모찌 유튜브 최대 고비다 이거. 아름지와 유기사찌. 기사찌는 모찌리랑 같이 부산 여행도 갔어. 하지만 우리 고고프렌즈 멤버들끼리는 엄청나게 많은 곳에 여행을 갔다고? 어떡하면 좋아. 아이, 그래도 이거는 고민하면 안 되지. 기사찌 미안해. 아름지 올라가. 아하, 떨어졌어. 야야야야, 이거 일부러, 이거 AI가 알고 붙이는 것 같아. 모찌에게 가장 의지하는 백현찌, 그리고 모찌엘이 가장 멋있다고 생각하는 유튜버 짱돌찌. 아, 이거 어떡하면 좋아. 두 사람 다 목소리 좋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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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이 좋단 말이야. 아, 이거 어떡하지? 야, 난 그거야. 백마탄 왕자 vs 돌탄 왕자. 뭐 말이 이상한데 아무튼 아, 이거 <laughs> 약간 내 머릿속에서 이미지가 비슷해 둘이. 그래서 지금 아, 모찌 살려줘, 모찌 살려줘, 모찌 살려줘, 모찌 살려줘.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그래도 고고프렌즈는 고고프렌즈. 죄송합니다 짱돌찌. 어떡해. <laughs> 야, 이거 레전드다 진짜. 야, 커플이 나와? 와, 핑구찌랑 타코찌 둘이 잘 사귀고 있으면 아무튼 와, 핑구찌랑 타코찌 중에 한 명을 고르. 아, 핑구찌 모찌 촬영에 진짜 열심히 도와줬는데 그렇게 따지자면 타코찌는 모찌 채널 와서 그림까지 그려줬다고? 와, 이거 어떻게 고르냐? 아, 살려주세요! 핑구찌 vs 타코찌. 아, 이거 진짜 커플 갈라놓는 거잖아 이것도. 모찌를 어떡하면 좋아요? 이 커플 중에 뭐 누구를 선택해야 돼요 이거? 모찌들이 도와줘. 댓글에 적어줘. 아니야, 이렇게 하는 게 지금 골라야 돼. 핑구찌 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모찌들은 구독 눌러주고, 타코찌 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모찌들은 좋아요 눌러줘. 가자! 이미 구독을 눌렀다고? 그렇다면은 모찌는 미안해 타코찌!
<laughs> 타코찌를 골라야겠지. 미안해 핑구찌. 잠시만 평학찌랑 백현찌가 붙는다고? 어떡해. 야 잠시만, 고고프렌즈 멤버 둘이서 벌써 이렇게 붙는다고? 망했어! 일단은 모찌엘 생각에는 일단은 모찌엘 누구를 고르든 간에 다음날에 이제 욕먹고 죽을 것 같거든. 어떡하지? 모찌엘 살려줘! 백현찌는 일단은 안 고를 때를 상상해보자. 백현찌를 안 고르면은 백현찌 이렇게 얘기할 거야. 야, 너 어떻게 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 나를 안 고를 수가 있어! 이럴 거고, 평학찌 안 골라주면은 그래 누나 나 그렇게 생각했구나 이럴 거 아니야. 이거 어떡해. 둘 다 무서워. 나 모르겠다. 나 모르겠어. 그래도 모찌엘이 어떻게 화를 풀어줄 수 있는 사람으로 선택을 해야지. 미안해 백현찌. 멜찌랑 백기찌. 아, 팀나빠 친구들이잖아. 이걸 어떻게 고른대? 지금까지 모찌엘 채널을 사랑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모찌엘 채널을 사랑해주신 우리 모구찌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모찌엘 채널 아무래도 오늘로 이제 나락이... 나 몰라! <laughs> 미안해 백기찌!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우리 아름찌 vs 깨브릭찌. 모찌엘이 좋아하는 유튜버는 여기 다 모여있잖아 지금! 아름찌, 모찌엘이 아름찌가 없었으면은 아예 유튜버를 할 용기를 못 냈을 거야. 근데 깨브릭찌가 없었다면은 모찌엘이 유튜버를 할 거라는 생각을 했을까? 낳아주신 부모님이냐, 키워주신 부모님이냐! 이거 못 고르겠습니다. 진짜 어떡하죠? 야, 이거 안 되겠다. 둘 다한테 메시지 보내가지고 먼저 답장한 사람 고르자. 어때? 야, 공평하지? 간다. 먼저 답장 오는 사람 갑니다. 누가 먼저 답장 올까? 오! 한 명이 바로 답장 보냈는데? 주인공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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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겜브링찌였습니다. 알았지? 미안해. 지금 바쁘구나. 뭐, 절친들기를 붙여놨다고? 준빵찌 vs 평학찌! 야, 이거 어떡하면 좋냐? 완전 다른 속성의 사람들이 약간 준빵찌가 태양 같은 사람이라면은 평학찌는 밤 같은 사람. 실제로 건강 수치도 <laughs> 둘이 준빵찌는 항상 건강하고 평학찌 맨날 아프거든? 진짜 모찌 마음속에서 깊게 우러나오는 누가 도와! 모찌 유튜브에 나와서 조회수를 잘 뽑아줬는, 아, 미안하지요 준빵찌. 평학찌가 진짜 그런 면에 있어서는 최고였죠. <laughs> 평학찌랑 겜브링찌가 붙었다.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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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면 야, 이거 잠시만. 여러분 지금까지 모찌엘 채널이었습니다. 어떻게 골라야 돼? 이거 어떻게 골라요? 모찌엘의 선택은요? 안 되겠다! 고른다! 자! 어떡해! 골라버렸어! 네, 모찌엘 유튜브 날아가. 놀래라! 모찌엘 친구들 진짜로 다 떨어뜨린 줄 알고 놀랬잖아! <laughs> 모찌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 뿅! 뭐야? 누가 막 집문을 두드리는 것 같은 소리가 나는데 뭐지? 무서워! 살려줘!